안녕하세요. 코믹할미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눈이 하나는 그려놨는데 어, 눈이 일직선이 아니에요. 그럴 때에는 어, 평행선을 하나 해놓고 어, 그거에 맞는 각도를 하나를 또 그어놨습니다. 어, 그냥 각도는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직선을 일단 한 개를 어, 하나 해놓고 이제 지, 지을 거죠. 지을 건데 그 다음에 각도를 어, 맞춰서 하나를 줄을 더 그어놨습니다. 그래서 눈 하나가 어, 예쁘게 내 마음에 들 때까지 잘 어, 어, 예쁘게 될 때까지 어, 잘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왼쪽 거를 그릴 겁니다. 어, 눈에다가 어, 밤색을 좀 넣을 거예요. 그래야 신비스럽죠? 그냥 까맣게 하면 어, 재미없잖아요. 이름이 누구냐? 어, 아이브라는 그런 멤버예요. 아이브라는, 근데 거기에서 어, 장원영. 얼굴이 너무 완벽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뭐 막, 어, 찍은 사진이 있는데 다 각도가 뭐, 뭐 다 예뻐요. 어, 어떻게 이렇게 이쁜 애가 나왔나. <laughs> 야, 이쁜 애들이 많으니까요. 근데 이제, 어, 원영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장씨는 빼고 그냥 원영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원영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이브. 아, 엄청 예뻐요. 그래서 사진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진이 음, 많이 나와 있는 게 이제 아이유도 많이 나와 있고, 어, 여러 가지가 많이 나와 있는데, 어, 원영이도 좀 많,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어떤 거를 할까요? <laughs> 근데 이제 정면이 조금 더 쉽고 옆 모양, 뭐 사십오 도 밑에서 찍은 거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손을 얼굴을 이렇게 감싼 거. 그러면 손 두 가지를 두, 두 손을 다 그려야 되잖아요. 턱받침한 거. 턱받침하면은 이게 손이 더, 더 어려워요. 겹쳤으니까. 그래서 손 나오는 거는, 어, 좀 한 손만 이렇게 나온 거는 좀 할 수 있는데 두 손까지 나오면 손 그린이라고 그것 때문에 한 시, 음, 시간 잡아먹으니까, 어, 다음에, 어, 김유정이 할 때 손이 나오면은 또 하겠습니다. 손은. 음, 손 뭐 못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시간 잡아먹죠. 근데 그 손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막 더 돋보이고 막 이러면 하죠. <laughs> 어, 어, 이 속눈썹이 엄청 예쁘게 잘 그려야 됩니다.
너무 많아도 안 되고 좀 빠져도 안 되고, 지금 조금 많은 것 같아서 어, 가닥가닥을 중간에 좀 길게, 어, 테두리를 어, 강하게, 밤색이 조금 조금 티나죠? 아, 조금 차이지만 그게 어, 차이가 나요. 어, 그리고 이제 눈에 이제 어, 빛나는 게 어, 반달, 반달 그렇게 빛이 나더라고요. 괜찮죠? 어, 눈에 빛나는 게 정말 천만 가지예요. 그리고 어제 이제 어, 그림 그린 것 중에서도 뭐가 있었냐면요. 음, 조명이 눈에 들어왔는데 어, 띵띵띵띵띵띵띵 이러면서 동그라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별이, 아, 점이, 하얀 점이 일곱 개 띵띵띵띵띵띵띵띵 동그라미식으로. 와우, 정말 예뻤어요. <laughs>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큰 반달이 들어가니까 화끈하게 예쁘죠. 아, 큰 반달이에요. 괜찮아요. 다음에 어, 다른 이제 할 때 어, 눈에 들어간 게 마음에 안 든다. 뭐 창문도 해도 되지만 어, 큰 반달을 이렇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왼쪽을 저 각도로 해서 해야 돼요. 저 각도에 맞춰서 음, 눈의 크기는 오른쪽보다 큽니다. 오른쪽보다 커요. 그래서 저 각도에 맞춰서 이상할 것 같으죠? 그렇지만 어, 고개를 그렇게 기울였으니까요. 눈 사이가 먼 것 같으죠? 어, 근데 센치가 맞아요. 조금 크게 해야 돼요. 그리고 눈썹도 그 자리가 이렇게 하고요. 자, 쌍꺼풀을 어, 두껍게. 쌍꺼풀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여기도 밤색을 먼저 칠해주고, 그 다음에 테두리는 어, 또 진한 어, 사비로 한번 테두리 돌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사비도 그렇고 밤색 그 색연필도 그렇고 뭉툭해요. 뭉툭한 걸로 어떻게 이렇게 하세요? 이제 그럴 수 있어요. 튀어나오게 어, 빗나가게 어떻게 이렇게 좀 빼쪽하게 해가지고 어, 하지. 근데 하도 이제 <laughs> 어, 뭉툭한 걸 잘 써버릇 해가지고 음, 아주 쉽게 넘치지는 않아요. <laughs> 뭉툭한 걸로도 음, 어, 이렇게 막 뾰족한 것도 잘 채우고요. 음, 이제 옛날에는 이제 이렇게 그을 때 이렇게 잘못하면 넘어가고 그랬거든요. 선을 바깥으로 넘어가고 그랬는데 뭉툭한 걸로도 하면은 이제 잘 안 <laughs> 넘어가요. 조금 가끔 가다 넘어가고 웬만하면은 안 넘어가, 안 넘어가요. <laughs> 어, 그게 또 이제 오래, 오래 해서 그런 건가 안 넘어가요. 이제 가끔 조금 넘어가요. <laughs> 그러니까 안 깎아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어, 초보자인 경우는 뾰족해야 안 넘어가죠. 근데 지금은 뭉툭해도 웬만해서는 잘 안 넘어가요. <laughs> 그러니까 자꾸 안 깎고 <laughs> 뭉툭한 상태로 그냥 막 하죠. <laughs> 어, 웬만하면 안 깎아요. 귀찮아서. 이제, 에, 색연필을 이제 할 때마다 뾰족하게 해서 이제 예민하게 하시는 분도 왼쪽이 더 크죠. 조금 조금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왼쪽 눈을 이렇게 대고서 이제 왼쪽 눈 쪽으로 해서 사진을 찍었나 봐요. 그렇게 해서 찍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어, 점이 또 있더라고요. 점이, 어, 한 군데가 아니라 두 군데. 그리고 코는 완전히 진짜 예뻐요. 조그맣고, 어, 조금 너무 짧았나 싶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고, 어, 근데 코가요, 어, 왼쪽으로 일 밀리미터도 안 되게 조금 지, 치우쳤더라고요. 재보니까. 그러니까 나도 똑같이 치우쳐야 되는데 왼쪽으로 입술이 많이 갔더라고요. 그러면은, 어, 계산이 좀 달라져서, 어, 왼쪽으로 코도 일 밀리미터 조금 갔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해야 되겠더라고요. 입술이 엄청 도톰합니다. 됐습니다.
입술은 다시 지울 거예요. 어, 색, 색칠을 할 때 테두리가 까마면은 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코가 어, 좀 작더라고요. 작고 귀여워요. 코가 아주 완벽하게 어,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문제죠. 회색을 사용할까, 어, 뭐 다른 색을 갖고 올까 하다가 그냥 어, 고동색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어, 회색으로 표현하면 어, 전에 한번 해봤는데 이 얼굴 색깔에서 이 좀 뜨는, 뜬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적당하게 맞는 회색이 없어요, 잘. 이게 얼굴하고 이게 착 매치가 되는 회색이 힘들어요. 그럴 바에는 샤프를 흐리게 하는 게 낫겠더라고요. 딱 맞는 그런 회색이 어려워요. 있으면 이제 그걸로 어, 하면 좋겠죠. 근데 지금 맘맛한 게 없어요. 어, 입술은 한 세 가지를 하는데 어, 핑크, 핑크 흐리게, 여기도 어, 유행인지 모르지만 테두리는 흐리게 하고 입술 가운데만 아주 빨강으로 어, 했습니다. 지금 <laughs> 뭉툭한 걸로 그냥 색칠하죠. <laughs> 원래 이렇게 좁은 데는 뾰족하게 갈아 깎아서, 깎아서 색칠해야 됩니다. <laughs> 어, 그리고 음, 요건 그래도 거의 좀 뾰족한 편이었어요. 그렇지 않으면 좀 넘칠 수가 있습니다. 좁은 데라서. 그 다음에 그 가운데는 아주 빨강색으로 이렇게 색칠했더라고요. 그 다음에 중간 빨간색, 그 다음에 바깥에는 분홍색. 여기서 막 휘두르다가 일 밀리미터 튀어나왔습니다. 보셨어요? 일 밀리미터 튀어나온 거? 보신 분? 오른쪽에 일 밀리미터 튀어나왔죠?
이빨이 치아가 엄청 예쁘더라고요. 동글동글하게 다시 만들어줘야 됩니다. 저걸로 끝나면 안 되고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 그리고 이제 면봉으로 검게 해도 되고 회색으로 어, 살짝 어둡게 했습니다. 자, 얼굴 전체 색을 어, 밝은 데는 볼 같은 데는 밝게 해주고요. 테두리는 좀 어둡게 해주고요. 입술 반짝이는 거. 그 이제 어, 흰색으로 이제 쭉쭉 한 줄씩 걷는데 그 사이를 빨강색으로 하니까 안 보여요. 그래서 어, 연필로 까만색을 넣을까 하다가 하다가 밤색으로 또 밤색으로 했습니다. 안 보이죠? 좀 밤색 줄이. 그래도 요걸로 이렇게 너무 일률적이라서 어, 반짝거림이 그래서 조금 이렇게 어, 밤색으로 쓱쓱쓱 대충 문질러서 어, 너무 일률적인 거를 흐트렀습니다. 그 다음에 얼굴색 칠하고요. 지금 보니까 아까는 몰랐는데 오른쪽 어, 눈썹이 조금 왼쪽 오른쪽이 조금 다르네요. 어, 지금 느꼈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럴 때는 모른다니까. 몰랐다가 다 끝나고 촬영할 때 알아요. <laughs> 아니, 촬영하는 게 아니라 녹화를 다시 할 때. 어, 그때 또 느껴서 어, 눈썹이 오른쪽보다 왼쪽이 조금 높았네. 아, 눈이 높으니까 난 그렇게 했는데 점 찍었습니다. <laughs> 점 찍었습니다. 눈이 높으니까 눈썹도 높게 했는데 어, 오른쪽 눈썹 양이 좀 적게 해서 그런지 어, 귀입니다. 귀. 귀는 어, 눈, 눈의 어, 높이하고 이렇게 쭉 일직선으로 가서 어, 키를 맞추고 아래는 아래대로 코하고 어, 어느 정도 길인가 쭉 옆으로 가갖고 어, 길이를 맞추고 이렇게 해서 귀 위치를 맞추면 됩니다.
위에는 조금 잘라버리고요. 왜냐면 어 제가 이제 카메라를 맞춰놨는데 조금 더 크게 보이게 크게 보이게 맞춰놨는데도 어 막 잘립니다. 턱이 막 잘리고 어 머리가 막 잘리고, 그래서 더 크게 했는데도 계속 그래요. 그래서 어 다음에는 더 확대할 예, 아니 확대가 맞나? 아니죠. 축소를 해야죠. 어, 카메라를 축소하면은 더 많은 게 보이거든요. 더 넓게, 어, 조금만 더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점이 두 개입니다. 이히히히. 아이유도 어, 어떤 사진에는 점이 하나도 없어요. 점 없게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초보 때는 점 찍어야죠. 내가 너무 어, 누군지도 모르게 그렸으니까 어, 점 보고 아이, 응? 아이유란 걸 알아주세요 이러죠. 근데 이제 어, 나중에는 안 찍어도 될 정도로 이거는 너무나 너무나 닮았다 그럴 때는 이제 안 찍어도 되겠죠. 근데 이제 저기 어? 음, 아이브의 이 어, 원영이는 제가 처음 그리잖아요. 처음 그리는데 점 찍어줘야죠. <laughs> 어, 그래서 어, 어? 누군지 알겠다! 보자마자 알겠다! 이런 느낌이 들게 하려고요. 어, 머리는 양쪽 다 위에가 이렇게 반짝이는 걸로 했습니다. 그걸 또 제 특기니까 반짝반짝 위에서 광나는 걸로 잘 했습니다. 어, 귀 밑에 거기를 아주 그냥 음, 너무 세게 깜깜할 정도로 세게 색칠 안 했습니다. 반짝반짝 할 정도로 막, 막, 어? 지독하게 깜깜한 거 있잖아요. 팔비로 막, 어? 아주 시커멓게 하는 거, 그거 안 했습니다. 어, 그게 생각보다, 음, 그, 좋을 때도 있는데 지금은 안 좋아요. 왜냐면 저번에도 이제, 어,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그게, 어, 양쪽으로 다 새까맣게 하니까요, 얼굴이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얼굴이 더 커져요. 떡대가 돼요. 얼굴이 더 커지면서 얼굴이 확 두각이 되는 거예요. 두각이 되면서 얼굴이요, 안 큰 사람이었는데 엄청 큰 사람이 되면서 얼굴을 더 막 색칠을 막, 막 엄청 해야 될 정도로 얼굴이 넓적해진 거예요. 평평해지면서 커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막 뒤늦게 막 얼굴에다가 막 명암을 엄청 넣는데도 어, 안 돼요, 안 돼. 그래서 아, 이거 어, 매력 있으라고 진하게 팔비로 새까맣게 했는데 그게 아니구나. 무조건 하는 게 아니구나. 아니, 왜냐면 거기 자리가 깜깜하고 아무 이렇게 저기 머리칼에 어떤 그게 안 나오고 이제 그랬으니까 그냥 깜깜하게 해보자 했는데, 이제 그러지 말고 저렇게 그냥 어, 사비로, 사비로 마무리해도 어, 괜찮잖아요. 저 뒤에 머리카락이 이렇게 쭉 깨끗하게 생머리로 뻗어 있구나, 이런 느낌만 들면 되니까. 그래서 너무 세게 진하게 안 하기로 했어요. 그게 또 필요할 때는 있죠. 어? 필요할 때는. 어, 왜냐면 반짝임이 있을 때, 어, 한, 음, 까맣게 해놓으면 그 반, 머리가 반짝거리는 게 더 반짝거림이 아주 심하게 반짝반짝하게 보이니까, 음, 그럴 때는 조금 유용하고, 또 이제 한쪽만 반짝거리고 한쪽 머리카락은 진하게 하고 이럴 수도 있죠. 근데 양쪽 다 새카맣게 하는 것은 연구를 해볼게요. <laughs> 쉽죠, 이제? 어, 오늘은 어, 눈이 음, 그러니까 이제 약간, 약간 어려운 거였어. 왜냐면요, 한쪽은 음, 평범한 눈으로 됐는데 왼쪽 눈이 올라갔어요. 그런 스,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근데 이제 오, 오른쪽 눈이 가려서 그런 거죠. 오른쪽 눈도 올라가긴 좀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이제 머리카락이 가렸으니까 어쨌든 어, 잘 따라서 하려면 왼쪽은 이렇게 올라간 눈으로 해줘야죠. 어. 그거를 어, 이제 자로 어, 각도를 재가지고 어, 했습니다. 그거만 잘 따라 하시면 어, 그리고 코가 어, 머리를 가렸기 때문에 이제 정면을 그래도 봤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정도, 어, 일 밀리미터 정도 오른, 왼쪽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입술도 일 밀리미터 정도 갔어요. 음, 딱 정면은 아니었어요. 코, 눈과 눈 사이에 점을 찍고 이렇게 내려봤거든요. 그랬더니 정 가운데로 이렇게 코와 입이 내려가질 않았더라고요. 그거 잘 살펴보면 되죠. 근데 내가 만약에 어, 건성으로 눈과 눈 사이에 정 가운데를 찍은 다음에 거기다 코, 입 쭉 했다. 그러면 조금 진짜 사진하고 어, 다른 모양이 될 수도 있었겠죠. 다 그렸습니다. 오렸습니다. 근데요, 음, 옆에까지 다 오렸습니다. 그리고 사진 찰칵찰칵 찍은 다음에 어, 이제 끝내겠습니다. 본무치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진 찍을 거예요. 우리 원영이를 사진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